안녕하세요, 나린아트입니다. 오늘은 겨울왕국 이에 나오는 올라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칼라클레이, 뾰족도구, 볼툴, 이쑤시개, 가위 필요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흰색 clay 한 주먹을 반죽해 반을 나눠 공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물방울 모양 만든 후 통통한 부분을 살짝 눌러 이마와 눈 위치를 잡아줍니다. 칼도구로 아래에서 위쪽으로 찍어 올려준 다음 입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검정과 파란 clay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 곤색을 만들어줍니다. 양쪽 물방울 모양을 만든 후 초생달 모양으로 놓고 납작하게 눌러주세요. 가위로 반달 모양으로 잘라주고 입안에 붙여 입 모양을 다듬어줍니다. 턱 아래 부분을 가위로 조금 잘라서 작은 원기둥 만들고 가위로 양쪽을 올라프 앞니 모양으로 잘라 다듬어 붙여줍니다. 작은 볼툴로 눌러 눈 위치 만들어주고 검정색 작은 공 모양 두 개 만들어 넣어준 다음 볼툴로 눌러 아이라인을 만들어주세요. 흰색 작은 공 모양 넣어 눈 모양 잡아주고 검정색 작은 눈동자 만들어 붙여줍니다. 그리고 아주 작은 공 모양 만들어 초롱초롱 눈망울을 표현해주세요. 노랑과 빨간 clay를 섞어 주황색을 만든 다음 조금 떼어서 양쪽 물방울을 만들어줍니다. 도구로 당근 주름을 표현해주고 올라프 코 부분에 잘 붙여주세요. 남은 주황색에 검정을 조금 섞어 갈색을 만들어줍니다. 양쪽으로 잡아당겨 긴 줄을 만들어 잘라주세요. 잠시 후 올라프 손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깨알만큼 떼어 긴 양쪽 물방울을 만들어 가위로 잘라 올라프 머리카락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.
아주 작은 양쪽 물방울 만들어 반으로 잘라 올라프 눈썹 모양으로 이마에 붙여주세요. 머리 위를 뾰족도구로 찍어 만들어둔 머리카락을 붙여 얼굴을 완성합니다. 긴 줄 끝부분을 가위로 세 번 잘라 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잘라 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나머지 흰색 clay 반주먹을 사 등분해서 삼 비율만큼 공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남은 양을 삼분의 이 비율만큼 공 모양 만들어 큰 공 위에 올려 올라프 몸을 만들어줍니다. 나머지를 반으로 나누어 물방울 모양 만든 다음 눌러서 두 개의 다리를 만들어 붙여주세요. 검정색 clay를 작은 원기둥 만들어 삼 등분한 다음 공 모양 만들어 손톱으로 울퉁불퉁하게 모양 잡아주세요. 이렇게 두 개 더 만들어 올라프 앞 단추를 붙여줍니다. 그리고 만들어둔 올라프 팔을 양쪽에 잘 붙여주고 얼굴을 붙이면 드디어 겨울왕국의 감초 올라프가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어느 정도 굳은 다음 이쑤시개로 목과 얼굴을 연결해 주었어요. 그래서 좌우로 움직일 수 있답니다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시간이 된다면 같이 꼭 만들어 봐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